내가 들어보니까 중소기업 뭐 이런 데 있잖아.
음,
이런 데서는 구인난이 심각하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구인난이 심각한데 보통 이제 일하려는 사람들이 원하는 잡은 그게 아닌 것 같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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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은 직장, 대기업, 공무원 이런 걸 많이 원하는 것 같아, 젊은 친구들이.
어,
너의 우주는 네가 있어서 있는 거고 네가 죽으면 너의 우주는 끝나는 거야. 근데 젊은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하나 있어. 내가 흙수저였기 때문에 얘기를 할 자격이 되는 것 같아.
음, 음,
어, 어마어마한 고생도 해봤어, 나는. 상상할 수 없는. <laughs> 근데 그 내가 미국에 올 때 정확하게 들고 왔던 돈이 일 불 단위까지 얘기하면 구백육십칠 불이야. 천 불이 채 안 되는 돈을 들고 왔단 말이야.
어, 음,
그 돈을 들고 미국에 왔어. 아무 연고지도 없고 일가 친척 한 명이 없어.
그게,
근데 그때 당시에 나는 자신감이라는 무모한 뭔가는 있었어. 왜냐면 내가 누구를 부양해야 될 사람은 없었어. 어, 나 혼자 나 하나 벌어먹을지 못하겠느냐 하는 마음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다가 인생이라는 게 항상 네가 가고 싶은 길로만 갈 수 없어. 인생은 우리 뭐 그런 말 많이 하잖아. 스스로 개척해야 된다고. 입으로는 많이 얘기하는데 행동으로 보여주는 젊은이들은 그 많지 않은 것 같아. 너네가 지금 아 실업자분들이 저보다 이제 나이가 어릴 거라는 생각을 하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너네가 개척자 정신이 있으면 중소기업도 괜찮아. 들어가봐. 거기서 만나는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이면 걸르면 되는 거고, 그 환경이 나쁘면 너가 나중에 뛰쳐나갈 수도 있어. 근데 그 스텝을, 퍼스트 스텝을 밟지도 않고 그걸 건너뛰려고만 하면, 예를 들어보자. 그럼 너 스스로가 그 건너뛸 만한 사람인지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봐야 돼. 만약에 자기가 그걸 건너뛸 수 없는 사람이면 남들보다 조금 더 낮은 계단을 밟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남들이 다섯 계단 밟을 때 넌 열 계단을 밟아야 돼. 근데 그거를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다르지만 다섯 계단 밟고 올라가는 놈보다 더 빨리 올라갈 수도 있어. 일단 시작을 해놓는 게 중요한 거지. 지금 네가 만약에 별로 남들 보기 안 좋은 중소기업에 들어갔어.
맞아.
근데 그게 평생 네 일이라고 생각하면 걔는 발전이 없지. 근데 사람 일이라는 게 그렇게 시작을 했었어도 어, 우리 성경적 구절에도 있잖아. 꿈을 먹고 살아야 돼. 젊은이들은. 한 젊은 남자들은 나는 그렇게 생각해. 너 스스로가 위축되어 있을 필요가 없어. 왜냐면 지금의 너 모습이 네 미래의 모습은 절대 아니야. 이 미래의 모습이 어떻게 돼 있을지는 네 여자친구는 몰라. 그거는 그냥 너만 가지고 있고 네가 알고 있으면 돼. 이거는 그냥 단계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먼저 해봐.
응,
시작을 해보고 실패해도 괜찮아. 그 나이 때는. 너 혼자 실패한 거기 때문에 너도 혼자 또 다시 일어나도 별로 그렇게 타격이 없어. 너한테 이제 딸린 가족이 있고 뭐 와이프가 있고 이러면 얘기가 틀려지지. 그때는 조심히 가야 돼. 어, 그때는 조, 왜냐면 너 혼자 망하는 게 아니니까. 그때는 조심히 돌다리도 두들겨서 건너야 되지만 너 혼자 있을 때는 그런 생각하지 마. 이 세상에 이게 내 길이 아닌 것 같았는데도 돌고 돌아서 그 길로 갈 수도 있어. 더 빨리. 그게 인생이야. 그걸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이러면 한번 생각해봐. 그럼 결과가 뭐가 남아? 그냥 계속 주저앉아 있는 자신만 남는 거야. 그럴 바에는 뭐라도 한번 시작해봐. 시작해보고 나중에 한 십 년 뒤에는 그 주저앉아 있는 사람보다는 뭐가 돼도 더 잘 돼 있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응, 맞아.
근데 그것도 사실은 어, 핑계야. 만약에 내가 지금 예를 들었잖아. 나 같은 경우에 구백육십 불, 구백육십칠 불? 미국에 혼자 있었어. 어쩔 수 없어. 생존을 하려면 아무거나 두들겨 봐야 돼. 안 그러면 내일 먹을 게 없어. 친척도 없어. 나를 붙잡아줄, 내가 쓰러지려고 그럴 때 누가 붙잡아줄 사람이 없단 말이야. 그러면 인간은 다 하게 되어 있어. 군대들 갔다 와봤잖아. 군대에서 안 될 것 같잖아. 근데 하잖아, 다. 아, 저 눈을 언제 다 치워? 치웠어. 저거 어떻게 만들어? 만들었잖아. <laughs> 쉽게 생각해서, 아, 피라미드 누가 만들었어? 인간이 만들었어. 그 큰 돌을. <laughs> 말도 안 되지. 피라미드도 인간이 만든 거야. 말이 안 되는 건 없어, 이 세상에. 언젠가는 인간이 계획을 하면 해내. 해내게 되어 있어. 달나라? 갔다 왔잖아. 화성? 로봇은 벌써 가고 돌아다니고 있잖아. 사람이 만든 거야, 그것도. 근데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사람은 불가능한 일이야. 어떻게 해?
뭐라도 해야지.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어. 근데 말도 안 되는 성냥까치 하나를 이렇게 올려놓은 사람한테는 벌써 시작한 일이야. 내가 진행하고 있는 일이란 말이야. 어떤 게 나은 거야? 어떤 게 나은 거야?
그 패배자로? 시작도 안 해본 사람이 난 거야? 똑똑한 사람인 거야? 아니면 무모하지만 성냥까치라도 하나 올려, 화성 가는 성냥까치를 올린 거야. 성냥까치로 화성 가겠대. 말도 안 되지만 그 사람은 시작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그 사람은 언젠가 화성에 가. 근데 못 가는 이유는 인간 수명이 유한하기 때문에. 인간 수명이 무한하면 가. <laughs> 뭐 만년 뒤엔 가겠지. 이건 좀 극단적인 예고, 한국 젊은이들이 좀 도전 정신을 가졌으면 좋겠어. 야, 그냥 뭐 쉽게 생각해서 뭐 하다 죽을래? 아니면 그냥 그냥 있다 죽을래? 뭐 하다 죽는 게 낫잖아, 어찌됐건. 그리고 한국 사람들만의 그거 좀 스트레스가 있어. 남의 눈치 보는 거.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이거는 내가 이제 나이를 먹고 생각한 거야. 별로 중요하지 않아. 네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여질까라고 생각하는 거에 백분의 일도 남들은 너를 그렇게 신경 안 써. 어, 자기 일도 바쁜데 네 일을 왜 신경 쓰니? 그러니까 기죽지 말고 기죽지 말고 해보는 거야. 여자? 여자들이 내가 이제 생각해봤어. 돈 많은 남자들한테 약하잖아. 근데 그게 돈 때문이 아니야, 젊은이들아. 그럼 왜 그런 줄 알아? 돈 많은 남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신감 있는 분위기를 좋아하는 거야. 여자들은 본능적으로 남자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또 욕먹을라나? 보호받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 어, 기대, 어, 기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단 말이야.
여자들은 옛날부터 그랬잖아. 보호 받는 거, 기대고 싶은 그런 이게 여자의 욕망인 거야, 원래.
어, 어. 근데 그런, 어, 어, 어. 그거 뭐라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오! 예를 들어서 나쁜 남자가 여자들이 좋아한대. 왜 그런 줄 알아? 나쁜 남자의 허세일지언정 보호해 줄 것 같은 뭔가 <laughs> 있는 거야. 그러니까 돈 많은 남자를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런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신감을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너가 만약에 꿈을 가지고 있고 너가 정말 뭐 별 볼 일 없는 직장에 다니고 있어도 네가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있으면 널 좋아하는 여자는 있어. 꼭 생겨.
그 남자가 미래가 보이면 나는 결혼해. 지금 현재가 돈이 없고 직장이 별로라도 그 사람의 미래가 보인다면 나는
미래가 미래가 어떻게 보여? 점쟁이.
보이지, 오빠. 그 사람이라는 거 보면 알아. 나는 보여.
나는 현실적으로 얘기해 줄게.
그 현실적인 거야.
현실적으로 얘기해 줄게.
응.
그냥 그런 어 그런 그런 분위기가 보이는 거야.
나는 결혼해. 미래가 보이는 남자.
그냥 그런 분위기가 보이는 거지. 이 세상에 미래를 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아, 점쟁이, 야, 열심히 열심히 일만 해도 망하는 게 인생이야. 어. 근데 그런 미래가 어떻게 보여? 그냥 그런 분위기가 있는 남자를 여자들이 막 좋아하는 거고, 그런 분위기를 그냥 너네는 풍기면 되는 거야. <laughs> 근데 그런 분위기라는 게 쉽게 풍겨진다는 얘기는 못하겠다. 왜냐면 그런 분위기를 풍기려면 상처를 많이 입어봐야 돼. 망해도 보고. 그러려면, 아니 그러려면 뭘 해야 돼? 시작은 해야 돼. 뭘 했던. 시작도 안 하면 그런 기회도 없어. 뭘 하던 시작은 먼저 해봐야 돼. 어. 내가 흙수저였고 고학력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있는 조언인 것 같아. 그리고 나도 그걸 너무 잘 겪어봤어. 그런 거에 상처 입어보고, 어, 상처 입어서 미국 왔다잖아. 그런 마음을 잘 알고 있어. 한국에서 내 모습이 어떻게 비춰질까? 나도 고민 많이 했어. 그것 때문에 미국 와. 근데 다른 사람들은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너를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 그냥 뭐를 하더라도 당당하면 돼. 내가 옛날에 좀 나가 좀 이상한 사람이었던 게, 나는 한국에 있을 때 되게 하찮아 보이는 일도 했었어. 근데 난 그때 어렸잖아. 젊었어. 클럽도 가고 싶지. 클럽 갈 때는 부잣집 아들처럼 입고 다녔어. <laughs> 아니 근데 좀 이상하잖아. 아니 왜 공, 뭐 이런 데서 일하면 왜 그런 옷을 입어야 돼? 누가 정해줬어? 교복이야? 아니잖아. 아니 왜 좀 후진 일을 하면 후진 옷을 입어야 되는 거야? 아니잖아. 후진 데서 일을 해도 네가 놀 때는 멋진 옷 입고 나가. 그게 사기가 아니잖아. 아, 내가 좋아하는 옷인데. 그러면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러다가 보면 내가 후진돼서 일한다고 내 그 직장 밖의 생활까지 후질 필요는 절대 없어. 직장 밖의 생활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최대한 하면 돼. 그냥 입장을 거꾸로 생각하면 돼. 여자들이 나를 왜 싫어할까? 왜냐면, 아, 그러니까, 아, 어, 시, 뭐야, 싫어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구독자님들을. 근데, 아, 여자들이, 그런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여자들이 왜 나를 싫어할까? 여자들이 싫어하는 옷 입고 다녀서 그래. 여자들이 싫어하는 옷 입고 여자들이 싫어하는 행동하는 거야. 뭐 데이트 갔을 때 뭐 막 쿠폰을 막 꺼낸다든지. 쿠폰은 너 혼자 먹을 때 꺼내. 뭐 그런 데서 그렇게 쿠폰을 꺼낸다든지, 아니면 옷을 정말 자기 수준에 맞게 입고 나왔다든지. 그럴 필요 없어.
뭐 여자들 예쁜 옷 입으면 남자들도 좋아하잖아. 똑같아, 여자들도. 상상외로 그런 여자들이 많아. 남자친구의 조건, 옷 잘 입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 하는 사람들 많이 봤어. 왜 그런 말이 나오냐면 자기도 돋보이고 싶은 거야. 자기 남자친구가 멋져 보였으면 좋겠고.
음,
너도 마찬가지잖아. 자기 여자친구 예뻐 보였으면 좋겠잖아. 사람들이 좀 신기한 게 눈에 보이지 않는 계급과 신분이 있단 말이야. 근데 밖에서도 그 계급과 신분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해. 나 왕따 많이 당했어. 옛날에 한국에서 직장 다닐 때 동료들한테.
음, 음.
왜냐면 안 어울리게 입고 다니는 거야, 밖에서. 어, 네 직업이랑. 너는 왜 그러니? 그런단 말이야. 그럼 나는 또 속으로 이상해. 그럼 내가 꼭, 내가 교복이야? 그럼 내가 꼭 그런 잠바를 입어야 돼? 아니잖아. 왜? 왜 그래야 돼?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건 정말 고정관념인 거야. 야, 너는 대학생처럼 입고 다니냐? 어, 내 나이가 대학생들 나이니까 대학생처럼 입고 다니는 거지. <laughs> 대학생 옷이 따로 있나? 재벌들 옷이 따로 있어? 없어. 우리 젊은이들 정말 이 그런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 이건 김우중이 한 말이 아니고 젊은이들한테 해당되는 말인 것 같아. 진짜로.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의 길이 있어. 너무 단편적으로만 생각하지 마. 우리가 부모들이 주변 사람들이 염려하고 걱정하고 이런 거는 그런 길을 가면 보다 조금 쉽게 네가 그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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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이지, 그게 그 네 목적지로 가는 완성된 길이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더 빨리 가는 것도 아니야. 그 다음부터는 너가 시작을 한 다음부터는 네 몫이야. 어떤 사람들은 그 길에서 주저앉는 사람도 있지, 물론. 물론 있어. 뭐 노력, 능력. 좀 잔인하게 얘기하면 능력이야. 능력이 다 똑같을 수는 없어, 이 세상 사람들이. 그러면 뭐 능력이 다 똑같으면 마, 그것도 평화로운 세계가 아니고, 어느 일에 이렇게 너가 진입했을 때 능력의 차이가 있어. 그리고 네가 잘할 수 있는 일도 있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이 있단 말이야. 뭐 그 뭐 만화 그리는 사람 보니까 만화 잘 그리니까 먹고 살잖아. 그런 길을 찾아보려면 뭔가라도 일단 시작은 해야 돼. 파이팅하고. 기죽을 이유가 뭐가 있어. 저 사람이 나한테 나 밥 먹여줘? 아니 저 사람이 나한테 무슨 용돈을 줘?
안 주잖아. 근데 왜 내가 기가 죽어야 돼? 그 저번에 내가 했던 말이랑 똑같아. 뭐냐면 우리가 있는 사람들한테 굽신굽신거리고 갑과 을의 문화를 얘기하는 건 그 을이 갑한테 뭔가를 바라는 거야. 무슨 콩고물이라도 떨어질 걸 바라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람을 갑으로 대접하질 않아. 근데 젊은이들은 사실은 그럴 이유가 없어. 왜냐면 난 지금 쟤한테 받는 게 없는데 쟤한테 굽신거릴 이유도 없는 거야. 호연지기, 호연지기, 호연지기. 뭐 많이 배웠지만 그냥 우리 생각하면 너의 우주는 네가 있어서 있는 거고 네가 죽으면 너의 우주는 끝나는 거야. 그 다음부터는 다른 사람들의 우주야. 너의 우주는 너가 살아있으면 너의 우주인 거야. 너의 우주를 어떻게 만들지는 온전한 너의 몫이야. 다른 사람들 핑계 댈 필요도 없고 사회가 어떠니 저떠니 이런 얘기 죽어서 해. 어, 살아있을 때는 그런 건 다 핑계야. 도덕? 이런 거 너무 얽매이지 마. 그런 거 생각해봐. 그런 너가 도덕을 잘 지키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사는 거를 가장 환영할 사람들은 기득권자야. 누가 나의 신분에 맞는 옷을 입고 다니라고 이렇게 사회를 꾸려놨을까? 기득권자야. 그러니까 너는 거기에 얽매일 필요가 없어. 왜냐면 너는 너의 우주를 사는 거야. 그 사람들의 우주를 build up 해주는 벽돌이 아니란 말이야. 그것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힘내세요. 파이팅!
의리!
<laughs>
여기서 삼십 년, 사십 년을 살아도 이방인이야. 조기 유학? 애들만 혼자 보내서 뭐 중고등학교 때 여기서 저는 아주 반대합니다. 예, 아주 반대. 왜냐면